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빅위즈 유튜브입니다. 지금 제가 있는 곳은 그 여기 나사렛 대학교의 자립생활관인데요. <clears throat> 제가 아홉 시 오십 분에 내려가야 돼서 사십 분에 씻으려고요. 그리고 저의 방을 소개합니다. 여기는 그 선배님이 자는 곳이고요. 여기는 제 침대, 그리고 창밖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욕실이고 아마 여기는 현관인데, 네, 뭐 그렇게 하고 제가 매일 쓰는 게 이 저널, 저널 노트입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